같은 동양 선수지만 좀 이렇게 배우고 싶은.
네.
예. 저는 한 번도 인사한 적은 없거든요. 없는데 오타니는 근데 동양 선수의 몸이 아니야. <laughs> 잘못됐어요. 걔는. 잘못됐어. 아, 진짜.
네.
하여튼 보면 부러워요. 그런 신체 조건을 가지고 태어나서 거기다가 노력도 하죠.
아, 네.
얼마나 그러니까 못 이기는 거예요, 이제는. 네.
음.
살벌해?
직구는 솔직히 저는 7만 했어요.
어.
160이 나와도 전 빠른 공은 자신 있으니까 직구는 7만 했는데 포크볼이 없어져요.
공이 없어져?
147km 포크볼인데 키가 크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원래 형 포크볼은 여기서 한번 풍 떴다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
어.
이렇게 보인단 말이야. 직구 나가다가 뜨면 포크볼 오케이 꽝 이건데 오타니는 이 상태에서 포크볼이 이렇게 떨어져요.
괜히 얘기했네?
그러니까 직구처럼 이렇게. 그러니까 안 보여 공이.
진짜 빠르게.
네.
궁금했어.
이렇게.
오타니 공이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.
그래서 오타니 마운드에 있을 때 거의 찬스도 못 만들지 않았었나요?
네, 그냥 진짜 셧아웃 됐어요.
그쵸?
7회 동안 3대 0으로.
그냥 아예 애들이 허공을 갈러 스윙하는데 아예 그냥 공이.